품목 코드를 변경했던 내역을 확인하고자 한다면 품목 등록의 코드 변경 이력이나 각종 코드 변경의 데이터 변경 이력을 조회하면 됩니다. eCount에서 등록한 품목 코드를 변경했던 내역을 확인하고자 한다면 변경을 진행했던 메뉴로 접속해야 하는데요. 재고원, 기초등록, 품목 등록에서 품목 코드를 클릭하고 품목 코드 우측의 에프엠 버튼을 눌러 변경을 진행했다면 그 밑에 있는 코드 변경 이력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변경 전과 변경 후, 코드 작업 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데이터 변경 이력은 최근 삼 개월까지만 조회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만약 품목 등록에서 진행한 게 아니라 재고원, 기초등록, 각종 코드 변경에서 변경을 진행했다면 우측 상단의 옵션, 데이터 변경 이력을 클릭하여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작업 일시, 변경 전 코드, 변경 후 코드, 시작일, 종료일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최근 삼 개월 내의 변경 이력만 조회할 수 있겠습니다.